호레키 시대 1750년대의 에도. 니혼바시 근처 활기찬 거리 한편에 자리 잡은 작은 목공소에서 젊은 장인 켄지가 땀을 흘리고 있었다. 그의 손놀림은 정교하고 빨랐으며 넉살 좋은 성격 덕분에 주위 상인들과도 곧잘 어울렸다. 하지만 그의 웃음 뒤편 깊고 예리한 눈빛에는 쉬이 가늠할 수 없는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다. 켄지 씨, 솜씨 하나는 정말 에도 제일이라니까. 지나가던 생선 장수가 외쳤다. 켄지는 나무를 깎던 손을 멈추고 씩 웃어 보였다. 과찬이십니다. 그저 먹고 살자니 부지런히 손을 놀릴 뿐이지요. 하지만 해가 지고 목공소 문이 닫히면 켄지의 모습은 달라졌다. 그는 어둠 속에서 홀로 아버지의 원수인 마츠다이라 다이묘에 대한 정보를 모으고 있었다. 몇 해 전 청렴했던 하급 사무라이였던 아버지는 마츠다이라의 탐욕스러운 음모에 휘말려 억울한 누명을 쓰고 할복했다. 가문은 풍비박산났고 어린 켄지는 신분을 숨긴 채 에도로 흘러들어와 목수로 위장해 살아가고 있었다. 아버지의 피 묻은 단검 칼집을 만질 때마다 그의 눈빛은 차갑게 빛났다. 복수, 그것만이 그의 삶을 지탱하는 유일한 이유였다. 어느 비 오는 저녁, 켄지는 처마 밑에서 낡은 가게 간판을 끌어안고 망연자실 앉아있는 야마모토 노인을 발견했다. 평생 일궈온 작은 포목점을 마츠다이라의 수하들에게 강제로 빼앗기고 길거리에 나앉은 것이었다. 노인의 공허한 눈동자에서 켄지는 자신의 무너진 과거를 보았다. 뜨거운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어르신, 이대로 포기하실 겁니까? 켄지의 목소리에 노인이 힘없이 고개를 들었다. 젊은이가 뭘 안다고. 저 하늘 같은 다이묘 나리를 상대로 내가 무얼 할 수 있단 말인가. 하늘이 아니라 썩은 나무일 뿐입니다. 제대로 건드리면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어 있지요. 켄지는 노인의 마른 어깨를 붙잡았다. 그의 눈에는 결의가 서려 있었다. 제가 돕겠습니다. 어르신의 억울함을 푸는 것이 곧 제가 할 일이기도 하니까요. 그날 밤 켄지는 에도 뒷골목에서도 가장 어둡고 깊숙한 곳에 자리한 정보상 카게이를 찾아갔다. 카게는 그림자처럼 소리 없이 나타나고 사라지는 자였다. 켄지의 아버지가 생전에 그에게 작은 은혜를 베푼 적이 있었다. 마츠다이라 저택에 들어갈 방법이 필요하네. 카게는 연기처럼 희미하게 웃으며 답했다. 때가 좋군. 마침 다이묘 나리가 아끼는 별채 정자를 보수할 장인을 구하고 있다더군. 자네 솜씨라면 능히 통과할 수 있겠지. 하지만 명심하게. 그 저택은 호랑이 굴이야. 발을 들인 이상 살아서 나올 각오를 해야 할 걸세. 켄지의 눈빛이 더욱 단단해졌다. 호랑이 굴이라도 상관없었다. 복수를 위해서라면 지옥이라도 기꺼이 걸어들어갈 터였다. 켄지는 카게가 마련해준 추천장을 들고 마츠다이라 저택의 문을 두드렸다.
타쿠미 켄지로서의 연기는 완벽했다. 그의 뛰어난 손재주와 능청스러운 태도는 까다로운 저택 관리인의 눈을 속이기에 충분했다. 삼엄한 신분 확인 절차를 통과한 켄지는 마침내 거대한 다이묘 저택 안으로 발을 들였다. 저택은 사치스럽기 그지없었다. 화려하게 꾸며진 정원과 끝없이 이어진 복도, 금박으로 장식된 병풍들. 하지만 그 화려함 속에는 어딘지 모르게 천박하고 불안한 기운이 감돌았다. 마츠다이라 다이묘의 탐욕과 불안이 저택 전체에 스며있는 듯했다. 켄지는 별채 정자 보수 작업을 시작했다. 낮에는 성실한 목수인 척 일에 몰두하며 저택의 내부 구조와 경비 상태를 파악했다. 그의 눈은 모든 것을 놓치지 않고 담아냈다. 무사들의 순찰 경로, 문지기들의 교대 시간, 하인들의 움직임까지. 밤이 되면 그는 그림자처럼 움직였다. 목수 도구를 능숙하게 사용하여 잠긴 문을 열고 소리 없이 복도를 가로질러 다이묘의 서재나 집무실 근처를 탐색했다. 하지만 마츠다이라의 충직한 호위무사 사사키의 존재는 큰 위협이었다. 냉철하고 잔인하기로 소문난 사사키는 매처럼 날카로운 눈으로 저택 구석구석을 살폈다. 그의 눈빛은 켄지의 위장을 꿰뚫어 보는 듯했다. 몇 번이나 사사키와 마주칠 뻔한 아슬아슬한 순간들이 이어졌다. 한 번은 밤중에 서재 근처를 살피다 순찰 중인 사사키에게 발각될 뻔했다. 켄지는 순식간에 지붕 위로 몸을 날려 어둠 속에 몸을 숨겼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지만 그의 표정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웬 쥐새끼 소리가 들리는군. 사사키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켄지의 흔적을 찾지는 못했다. 켄지는 숨을 죽인 채 사사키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기다렸다. 식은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다. 그러던 어느 날 켄지는 정자 보수 작업을 하던 중 다이묘의 시중을 드는 하녀 오하루와 마주쳤다. 그녀는 조용하고 단아한 외모였지만 차분한 눈빛 속에는 강단과 슬픔이 함께 서려 있었다. 그녀 역시 켄지의 평범하지 않은 손놀림과 예리한 눈빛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오하루가 먼저 말을 걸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맑았다. 아닙니다. 잠시 연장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켄지는 태연하게 대답했지만 그녀의 눈빛에서 무언가 동질감을 느꼈다. 그녀 역시 이 저택에서 무언가를 찾고 있거나 혹은 견디고 있다는 느낌. 며칠 후 켄지는 밤중에 몰래 다이묘의 서재 근처를 맴도는 오하루의 모습을 목격했다. 그녀는 다이묘가 마시는 차에 몰래 무언가를 넣으려는 듯 보이기도 했다.
켄지는 확신했다. 그녀 역시 마츠다이라에게 원한을 품고 있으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복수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두 사람은 서로의 정체를 눈치챘지만 섣불리 말을 꺼내지 않았다. 미묘한 탐색전이 이어졌다. 그러던 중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켄지가 밤중에 다이묘의 집무실에서 몰래 빼낸 서류 조각을 사사키에게 들킬 뻔한 순간이었다. 사사키가 날카롭게 추궁하며 다가오는 절체절명의 순간 갑자기 오하루가 나타나 찻잔을 일부러 쏟으며 소란을 피웠다. 죄송합니다, 사사키님. 제가 부주의해서. 오하루의 당황한 연기에 사사키의 시선이 잠시 흐트러진 틈을 타 켄지는 서류 조각을 재빨리 숨길 수 있었다. 그날 밤 켄지는 오하루에게 조용히 다가갔다. 고맙소. 오하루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빛이 말했다. 당신도 무언가를 찾고 있군요. 그 사건을 계기로 두 사람은 암묵적인 협력 관계를 맺게 되었다. 말없이 눈빛을 교환하거나 정해진 장소에 작은 쪽지를 남겨 정보를 공유했다. 켄지는 오하루의 도움으로 저택 내부의 비밀 통로나 다이묘의 습관 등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다. 오하루는 켄지의 대담함과 치밀함에 의지하며 희망을 보기 시작했다. 함께 비밀을 공유하면서 두 사람 사이에는 미묘한 감정이 싹텄다. 켄지는 오하루의 강인함과 슬픔 어린 눈빛에 끌렸지만 복수라는 위험한 길에 그녀를 끌어들인 것에 대한 죄책감을 느꼈다. 오하루 역시 켄지의 고독한 투쟁에 연민과 애정을 느꼈지만 그의 복수가 가져올 파멸을 두려워했다. 켄지 씨, 너무 위험한 일은 하지 마세요. 오하루 씨야말로 조심하시오. 이곳은 당신에게도 안전한 곳이 아니오. 서로를 향한 걱정은 깊어졌지만 멈출 수는 없었다. 마침내 두 사람은 마츠다이라 다이묘의 결정적인 비리가 담긴 비밀 장부가 서재 안의 비밀 금고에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문제는 그 금고였다. 네덜란드에서 특별히 들여온 최신식 자물쇠로 잠겨 있었고 밤낮으로 삼엄한 감시가 붙어 있었다. 켄지의 목수 기술만으로는 열기 힘든 난공불락의 요새였다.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갔다. 켄지와 오하루는 비밀 금고를 열 방법을 찾기 위해 고심했지만 뾰족한 수가 떠오르지 않았다. 사사키의 감시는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저택 안의 공기는 점점 더 무겁게 가라앉았다. 켄지는 초조해졌다. 복수의 칼날은 무뎌지고 오하루를 향한 마음은 깊어져만 갔다. 그는 자신의 복수가 오하루마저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사실에 괴로워했다. 이대로 그녀를 데리고 도망칠까? 하지만 아버지의 억울한 죽음과 야마모토 노인의 절망 어린 얼굴이 떠올라 마음을 다잡았다. 그러던 중 기회가 찾아왔다. 마츠다이라 다이묘가 막부의 고관을 초대하여 저택에서 성대한 연회를 연다는 소식이었다. 저택 전체가 연회 준비로 분주해지고 경비가 허술해질 틈을 노릴 수 있을 터였다. 켄지와 오하루는 연회가 열리는 밤 비밀 금고를 열기로 결심했다.
카게에게도 연락하여 외부에서의 지원을 약속받았다. 이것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 켄지가 비장하게 말했다. 오하루는 말없이 켄지에게 작은 약병 하나를 건넸다. 만일을 위해 준비했어요. 아주 강력한 수면향입니다. 사사키에게 통할지는 모르겠지만. 켄지는 약병을 받아 품 안에 깊숙이 넣었다. 오하루의 흔들리는 눈빛을 보며 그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녀를 지켜야겠다고 다짐했다. 연회 당일 밤, 저택은 등불로 환하게 밝혀졌고 흥겨운 음악 소리와 사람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했다. 화려한 기모노를 차려입은 손님들과 분주하게 움직이는 하인들 속에서 켄지와 오하루는 조용히 각자의 역할을 준비했다. 켄지가 금고가 있는 서재로 향하려 할 때였다. 예상했던 대로 서재 앞 복도에는 사사키가 그림자처럼 버티고 서 있었다. 그의 손에는 번뜩이는 칼이 들려 있었다. 역시 네 놈이었군. 처음부터 수상쩍다 생각했지. 그 손재주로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보자꾸나, 좀 도둑놈. 사사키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켄지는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은 없었다. 그는 허리춤에 숨겨두었던 짧게 벼려낸 목수용 끌을 꺼내들었다. 단순한 장인의 도구가 아니었다. 위급 상황을 대비해 날카롭게 갈아놓은 비수였다. 나는 도둑이 아니다. 빼앗긴 것을 되찾으러 왔을 뿐. 두 사람의 기세가 팽팽하게 맞부딪혔다. 사사키가 먼저 칼을 휘두르며 달려들었다. 켄지는 재빠르게 몸을 날려 피하며 끌로 그의 공격을 받아냈다. 좁은 복도에서 두 사람의 격투가 벌어졌다. 사사키의 검술은 정통하고 묵직했으며 켄지의 움직임은 변칙적이고 날랬다. 켄지는 목수일로 단련된 민첩함과 지형지물을 이용하는 기지를 발휘했지만 정식 검술 훈련을 받은 사사키를 상대하기는 벅찼다. 몇 번의 공격이 스치며 켄지의 작업복이 찢어지고 팔에 상처가 났다. 사사키의 칼이 켄지의 목을 향해 날아드는 순간이었다. 절체절명의 위기. 그때 복도 모퉁이에서 오하루가 나타났다. 그녀는 망설임 없이 품 안의 약병을 열어 그 내용물을 사사키를 향해 뿌렸다. 강렬한 향기가 순식간에 퍼져나갔다. 사사키는 순간적으로 숨을 멈추고 비틀거렸다. 오하루가 준비한 수면향이 효과를 발휘한 것이다. 완전한 잠에 빠지지는 않았지만 그의 움직임은 눈에 띄게 둔해졌다. 켄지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다. 그는 온 힘을 다해 사사키의 빈틈을 파고들어 그의 손목을 강하게 내리쳤다. 쨍그랑 소리와 함께 사사키의 칼이 바닥에 떨어졌다. 켄지는 쓰러진 사사키를 재빨리 밧줄로 묶었다. 오하루 씨. 켄지가 숨을 몰아쉬며 오하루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어서 가세요. 시간이 없어요. 켄지는 오하루의 도움으로 위기를 넘겼다. 그녀의 용기와 자신을 향한 마음에 가슴이 뜨거워졌지만 동시에 불안감과 죄책감이 더욱 커졌다. 그는 오하루의 손을 잠시 잡았다 놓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반드시 돌아오겠소.
그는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서재를 향해 달려갔다. 오하루는 쓰러진 사사키를 경계하며 켄지의 뒷모습을 불안하게 지켜보았다. 그녀는 켄지를 믿었지만 이 위험한 복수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두려웠다. 그녀는 켄지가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기도했다. 켄지가 서재에 도착했을 때 그의 심장은 터질 듯이 뛰고 있었다. 이제 정말 마지막 관문만이 남아 있었다. 연회는 절정으로 치닫고 있었다. 막부 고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한 마츠다이라 다이묘의 아첨과 손님들의 요란한 웃음소리가 저택 전체에 울려 퍼졌다. 바로 그때 카게가 약속대로 움직였다. 저택 뒤편 마구간에서 작은 불길이 치솟았다. 불이야. 외침과 함께 경비 무사들의 일부가 소란이 일어난 곳으로 달려갔다. 켄지는 이 혼란을 틈타 서재의 육중한 문 앞에 섰다. 심호흡을 한번 하고 그는 품 안에서 직접 만든 여러 개의 작은 도구들을 꺼냈다. 가느다란 철사, 작은 거울 조각, 기름통. 오하루가 건네준 약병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것은 수면향의 해독제이자 혹시 모를 금고의 함정을 해제하는 데 쓰일지도 모르는 비약이었다. 한편 연회장에서는 오하루가 시간을 벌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었다. 그녀는 일부러 술잔을 엎지르거나 어색한 춤사위를 선보이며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다. 마츠다이라 다이묘에게 다가가 끊임없이 술을 권하며 그의 곁을 떠나지 못하게 붙잡았다. 다이묘는 오하루의 갑작스러운 행동에 의아해하면서도 젊고 아름다운 그녀의 교태에 잠시 정신이 팔렸다. 사사키가 보이지 않는 것이 마음에 걸렸지만 연회의 흥이 깨질까봐 내색하지 않았다. 서재 안 켄지는 금고 앞에 쭈그려 앉아 모든 신경을 손끝에 집중했다. 네덜란드제 자물쇠는 소문대로 복잡하고 정교했다. 그는 작은 거울 조각으로 자물쇠 내부를 비춰보며 가느다란 철사를 조심스럽게 밀어넣었다. 식은땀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렸다. 딸깍, 딸깍. 미세한 금속 마찰음만이 고요한 서재를 채웠다. 시간은 계속 흘러갔고 켄지의 초조함은 극에 달했다. 제발. 그의 손끝에서 마지막 부품이 제자리를 찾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딸칵! 경쾌한 소리와 함께 마침내 금고문이 스르르 열렸다. 켄지는 환호성을 지르고 싶은 것을 간신히 참았다. 금고 안은 서류들로 가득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 뭉치들을 뒤지기 시작했다. 마침내 두툼하고 낡은 표지의 장부를 발견했다. 그것이었다. 마츠다이라 다이묘의 모든 비리가 담긴 비밀 장부. 장부를 펼치자 빼곡하게 적힌 글자들이 눈에 들어왔다. 막부 고관들에게 보낸 뇌물의 상세 내역, 금지된 물품의 밀무역 기록, 경쟁 상인들을 몰락시킨 음모의 증거들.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자신의 아버지를 역적으로 몰아 죽음으로 이끈 거짓 보고서와 위조된 증거 목록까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다.
켄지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아버지의 원통함, 자신의 오랜 고통이 응축된 증거였다. 그는 장부를 품 안에 깊숙이 넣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복수를 완성하고 오하루와 함께 이곳을 벗어나면. 바로 그 순간이었다. 등 뒤에서 싸늘한 기운과 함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거기까지다. 켄지가 뜩 돌아보았다. 그곳에는 어느새 정신을 차리고 칼을 빼든 사사키가 서 있었다. 오하루가 사용한 약초의 효과가 예상보다 짧았던 것이다. 그의 눈은 분노와 살기로 번뜩이고 있었다. 네 놈의 잔꾀도 여기까지로군. 그 장부를 내놓아라. 사사키가 번개처럼 달려들었다. 켄지는 품 안의 장부를 보호하며 필사적으로 맞섰다. 그는 미리 준비해두었던 아버지의 유품, 짧지만 날카로운 단검을 꺼내들었다. 좁은 서재 안에서 두 사람의 마지막 사투가 벌어졌다. 책상과 의자가 부서지고 서류들이 허공에 흩날렸다. 켄지는 필사적으로 싸웠지만 부상당한 몸으로 강적 사사키를 상대하기는 역부족이었다. 사사키의 칼이 켄지의 어깨를 깊숙이 베었다. 크! 켄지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서는 순간 사사키의 칼이 그의 심장을 향해 날아들었다. 피할 수 없는 일격. 켄지는 눈을 감았다. 아버지, 오하루 씨. 찰나의 순간 서재문이 거칠게 열리며 누군가가 외쳤다. 멈춰라! 켄지가 눈을 떴을 때 그곳에는 서늘한 눈빛의 마츠다이라 다이묘가 서 있었다. 그는 방금 전까지 연회장에서 웃고 떠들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냉혹하고 잔인한 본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의 뒤편 복도 양쪽에서는 칼을 빼든 무사들이 나타나 켄지를 완벽하게 포위했다. 역시 네 놈이었구나. 쥐새끼 같은 놈. 내 아비처럼 어리석기는. 다이묘가 비릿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의 눈에는 켄지에 대한 경멸과 함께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다는 오만함이 가득했다. 사사키, 뭘 꾸물거리는 게냐. 당장 저놈의 목을 베어라. 켄지는 절망적인 상황에 직면했다. 장부는 손에 넣었지만 이대로 죽는다면 모든 것이 허사였다. 사사키가 다이묘의 명령에 따라 켄지에게 마지막 일격을 가하려는 순간이었다. 연회장에 있어야 할 오하루가 갑자기 서재 입구에 나타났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독약병이 들려 있었다. 다이묘 나리! 더 이상 나리의 악행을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오하루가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그녀는 다이묘가 평소 복용하는 약에 몰래 독을 타려 했던 계획과 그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외치며 모두의 시선을 끌었다. 다이묘는 당황했고 무사들의 움직임도 잠시 멈칫했다. 바로 그때였다. 저택 밖에서 요란한 북소리와 함께 함성이 터져나왔다. 막부의 명령이다. 문을 열어라. 카게가 신호를 보낸 것이다.
미리 연락을 취해두었던 막부의 감찰 관리 오메츠케들이 수십 명의 무사들을 이끌고 저택 안으로 들이닥쳤다. 오메츠케는 막부의 눈과 귀 역할을 하며 다이묘들의 비리를 감시하는 직책이었다. 그들의 등장은 순식간에 상황을 역전시켰다. 마츠다이라 다이묘, 막부의 이름으로 명한다. 모든 저항을 멈추고 체포에 응하라. 오메츠케의 위엄 있는 목소리가 서재 안에 울려 퍼졌다. 마츠다이라 다이묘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오메츠케와 켄지 그리고 오하루를 번갈아 보았다. 그의 오만했던 눈빛은 순식간에 공포와 절망으로 바뀌었다. 켄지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그는 품 안에 비밀 장부를 꺼내 오메츠케에게 높이 들어 보였다. 여기 마츠다이라 다이묘의 모든 죄악이 기록된 증거가 있소. 오메츠케는 부하에게 장부를 받아 빠르게 훑어보았다. 그의 얼굴은 놀라움과 분노로 굳어졌다. 장부의 내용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다. 뇌물수수, 밀무역, 백성 착취, 심지어 정적 암살 시도와 켄지 아버지에 대한 모함까지 모든 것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이것이 모두 사실인가? 오메츠케의 서슬퍼런 외침에 마츠다이라 다이묘는 다리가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그의 충복 사사키 역시 모든 것을 체념한 듯 칼을 떨어뜨렸다. 저항은 무의미했다. 마츠다이라 다이묘와 그의 수하들을 모두 포박하라. 저택을 샅샅이 수색하여 모든 증거를 확보하라. 오메츠케의 명령에 따라 막부 무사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다. 다이묘와 사사키를 포함한 주요 인물들이 줄줄이 묶여 끌려나갔다. 한때 에도에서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던 마츠다이라 다이묘의 몰락은 순식간이었다. 모든 소란이 끝나고 서재에는 켄지와 오하루 그리고 오메츠케만이 남았다. 켄지는 어깨의 상처에서 흐르는 피를 손으로 누르며 숨을 몰아쉬었다. 길고 길었던 복수가 마침내 끝난 것이다. 오메츠케는 켄지에게 다가와 그의 어깨를 두드렸다. 젊은이, 자네의 용기가 막부의 골칫거리를 해결했네. 자네의 아버님에 대한 억울한 누명도 이번 기회에 모두 벗겨질 것이야. 그때 저택 밖에서 야마모토 노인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그는 오메츠케로부터 자신의 가게를 되찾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와 켄지와 오하루의 손을 붙잡고 눈물로 감사 인사를 전했다. 고맙소, 정말 고맙소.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켄지는 노인의 주름진 손을 마주 잡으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아버지의 복수를 이루었고 억울한 사람들의 눈물을 닦아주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무거웠다.
복수를 위해 흘려야 했던 피, 그리고 자신의 손에 묻은 피는 쉽게 지워지지 않을 상처로 남을 터였다. 그는 복수의 끝에서 허무함과 함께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모든 사건이 마무리되고 며칠이 흘렀다. 마츠다이라 다이묘는 막부의 엄중한 조사 끝에 결국 칼복 명령을 받았고 그의 가문은 몰락했다. 사사키를 비롯한 부하들 역시 중형에 처해졌다. 켄지의 아버지에게 씌워졌던 억울한 누명은 공식적으로 벗겨졌고 가문의 명예는 회복되었다. 야마모토 노인을 비롯하여 마츠다이라에게 피해를 입었던 많은 사람들이 재산을 되찾거나 보상을 받게 되었다. 에도의 사람들은 탐욕스러운 다이묘의 몰락을 통쾌해하며 켄지의 용기를 칭송했다. 하지만 켄지는 사람들의 칭찬에도 기뻐할 수 없었다. 그는 조용한 절을 찾아 상처를 치료하며 홀로 시간을 보냈다. 복수는 끝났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깊은 공허함과 회의감이 자리 잡았다. 복수를 위해 달려온 시간 동안 그는 너무 많은 것을 보고 겪었다. 피와 배신, 인간의 추악한 욕망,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 역시 어두운 수단을 사용해야 했던 순간들. 그는 아버지의 유품인 단검 칼집을 어루만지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아버지, 저는 옳은 일을 한 걸까요? 그러던 어느 날 오하루가 조용히 그를 찾아왔다. 그녀는 켄지의 곁에 말없이 앉아 그가 깎고 있는 작은 나무새를 바라보았다. 그녀 역시 마츠다이라 저택에서의 끔찍했던 기억과 싸우고 있었다. 그녀의 가족 또한 오래전 마츠다이라의 계략으로 몰락했던 아픔을 간직하고 있었다. 켄지 씨, 오하루가 먼저 침묵을 깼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어요. 켄지는 깎던 손을 멈추고 오하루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슬픔을 담고 있었지만 이전보다 한결 평온해 보였다. 끝난 것일까? 켄지가 나지막이 읊조렸다. 복수는 끝났지만 내 마음의 상처는 이제 시작인 것 같소. 상처 없는 삶은 없겠지요. 하지만 그 상처를 보듬고 앞으로 나아갈 수는 있어요. 오하루가 켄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그녀의 작은 손에서 따뜻한 온기가 전해져 왔다. 켄지 씨는 혼자가 아니에요. 저도 켄지 씨와 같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하니까요. 켄지는 오하루의 눈을 깊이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 속에서 그는 위안과 함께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다. 복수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유일하게 빛나던 존재, 바로 오하루였다. 그는 그녀를 위험에 빠뜨렸다는 죄책감에 시달렸지만 동시에 그녀 없이는 이 길고 외로운 싸움을 견뎌낼 수 없었을 것이다. 오하루 씨, 나는 당신에게 너무 많은 짐을 지웠소. 당신마저 위험하게 만들 뻔했고 제가 선택한 길이었어요. 켄지 씨를 만났기에 용기를 낼 수 있었고요.
오하루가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이제 과거의 복수에 얽매이지 말고 우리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해요. 비록 가진 것은 없지만 서로에게 기댄다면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을 거예요. 켄지는 오하루의 말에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것이 차오르는 것을 느꼈다. 그는 더 이상 복수의 망령에 사로잡힌 과거의 켄지가 아니었다. 오하루라는 빛을 통해 새로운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된 것이다. 그는 오하루의 손을 마주 잡았다. 그럽시다. 함께 갑시다, 오하루 씨. 어디로 가든 무엇을 하든 당신과 함께라면 괜찮을 것 같소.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조용히 미소 지었다. 피로 얼룩졌던 과거를 뒤로하고 그들은 새로운 시작을 약속했다. 얼마 후 켄지와 오하루는 사람들의 눈을 피해 조용히 에도를 떠났다. 그들이 어디로 향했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어떤 이는 그들이 북쪽의 작은 마을로 가서 켄지가 작은 목공소를 열고 오하루와 함께 소박하게 살아갔다고도 하고, 어떤 이는 그들이 배를 타고 더 먼 곳으로 떠났다고도 했다. 확실한 것은 에도의 사람들은 오랫동안 탐욕스러운 다이묘를 무너뜨린 이름 모를 장인의 용기와 그 곁을 지켰던 지혜로운 여인의 이야기를 기억했다는 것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겉모습 뒤에 숨겨진 진정한 가치와 불의에 맞서는 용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로 남아 회자되었다. 비록 켄지의 이름은 역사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그의 조용한 투쟁은 어둠 속에서 빛나는 작은 별처럼 누군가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아 길을 비춰주었다. 시간이 흘러 계절이 몇 번 바뀌었다. 에도 북쪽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마을에 소박한 목공소 하나가 새로 문을 열었다. 목공소 주인은 켄지였고 그의 곁에는 언제나처럼 오하루가 있었다. 두 사람은 에도의 소란을 뒤로하고 이곳에 정착하여 조용하고 평화로운 삶을 시작했다. 켄지는 더 이상 복수의 칼날을 갈지 않았다. 대신 그의 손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가구를 만들고 아이들을 위한 나무 장난감을 깎는 데 쓰였다. 그의 손재주는 여전했지만 이제 그의 작품에는 과거의 어두운 그림자 대신 따뜻함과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성실함과 뛰어난 솜씨에 감탄했고 오하루의 현명함과 따뜻한 마음씨에 점차 마음을 열었다. 오하루는 작은 텃밭을 가꾸고 약초를 캐며 켄지를 도왔다. 그녀는 가끔 밤하늘을 바라보며 에도에서의 일들을 떠올리곤 했지만 더 이상 과거의 악몽에 시달리지 않았다. 켄지의 곁에서 느끼는 안정감과 소박한 일상의 행복이 그녀의 상처를 조금씩 치유해주고 있었다. 두 사람은 많은 말을 나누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이해했다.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따뜻한 차를 마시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그들의 집에는 화려함 대신 단정함과 정갈함이 있었고 그 속에는 서로를 향한 깊은 신뢰와 애정이 조용히 흐르고 있었다. 물론 과거의 기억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켄지는 가끔 꿈속에서 아버지의 피 묻은 얼굴이나 사사키와의 격투 장면을 보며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날 때가 있었다. 그럴 때마다 오하루는 말없이 그의 등을 토닥여주며 그의 불안을 잠재워 주었다. 괜찮아요, 켄지 씨. 이제 다 지나간 일이에요. 켄지는 오하루의 위로 속에서 다시 평온을 찾곤 했다. 그는 자신이 저지른 일들에 대한 무게감을 완전히 떨쳐버릴 수는 없었지만 오하루와 함께하는 현재의 삶 속에서 속죄하고 새로운 의미를 찾아가고 있었다. 어느 날 마을에 장이 섰다. 켄지와 오하루는 오랜만에 함께 장 구경에 나섰다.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 물건을 구경하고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던 중 켄지는 우연히 에도에서 흘러온 듯한 떠돌이 약장수와 마주쳤다. 약장수는 켄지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에도의 최신 소식을 떠들썩하게 이야기하고 있었다. 글쎄, 그 악독했던 마츠다이라 다이묘가 몰락한 뒤로 에도 분위기가 한결 나아졌다지 뭐야.